한 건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 보면 산세베리아 제게 진짜 조그맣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 보면 요만큼씩 나오죠. 그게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이만해졌습니다. 대나무랑 같은 사이즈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엄청나죠? 여기가 저희 집 베란다가 해가 정말 잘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칼랑코에도 잘 클 뿐만 아니라 산세베리아도 엄청나게. 산세베리아 키우시는 방법은 아실 텐데, 이게 저는 어떠냐면 이렇게 약간 휘어지는 애들이 있으면 얘를 이렇게 잘라요. 잘라서 여기에 그냥 꽂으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이걸 세우는 게 없어가지고 자를 수가 없는데 괜히 자르면 또 그렇고. 그러니까 요렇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휘어지는 애들이 있으면 얘는 좀 안 예쁘잖아요. 그럼 얘를 이렇게 잘라요. 잘라볼까요? 지금 가위가 없는데, 여기 가위가 없고 칼이 있는데 좀 잔인하진 않고 얘를 이렇게 잘라요. 아이고, 다른 애도 또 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자릅니다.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제가 자른 마술을 부렸죠. 이렇게 잘랐고, 그래서 요렇게 여기다 꽂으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아두면 얘가 잘 자라는데, 지금 이게 깊게 안 꽂힐 때는, 깊게 안 꽂힐 때는 이런 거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서 꽂고, 다시 그 위치에 이렇게 이 산세베리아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가 항상 빗물을 받아놔요. 빗물이 되게 좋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한번 줍니다. 그럼 얘가 이제 물이 촉촉하게 들어가면서 요게 이제 휘어졌지만 안 휘어지게 방향을 잘 잡아주고 잘 자라도록. 또 이제 곧 자랄 거예요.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이거 위치 잘 잡게 이렇게 꼭꼭 흙으로 해주고. 산세베리아는 키우는 방법 얘도 되게 쉬워요. 얘는 물을 잘 주면 더 잘 자라지만 물을 안 줘도 잘 자라요. 그래서 물을 한번 듬뿍 주고 조금 그냥 있고 좀 말랐다 싶을 때 또 한번 주면 돼요. 이렇게 봄이 오고 있네요. 갈랑코에도 크고, 얘는 뭔지 모르는데 되게 크는데, 어쨌든 산세베리아도 이렇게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죠. 대나무를 언젠간 따라잡지 않을까 싶은데 잘 커주기를 바래요. 산세베리아도 잘 무럭무럭 자라세요.